어, 방금 수현 씨가 트위터를 통해서 그림을 하나 그려주셨네요. 어, 지금 보시는 프로그램은 Ink7이라는 앱입니다. 어, 저희 실버라이트 코리아에서 윈도우 폰의 앱을 내기 위해서 지금 팀 프로젝트를 운영해서 지금 앱을 만들고 있는데요. 앞으로 Ink7 같은 경우는 마켓플레이스에 올라갈 예정인데요. 어, 그리고 또한 저희 실버라이트 코리아에서는 매주 수요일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매주 수요일 날 Microsoft Korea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